많은 분들이 처음 키울 때 휴지를 깔아서 키운다고 하고 의아해 하시지만 크레 사육을 처음 시작하면 대부분 사용하는 바닥재입니다. 요산이나 다른 분비물들을 빠르게 흡수하여 사육장 바닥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해준다는 장점과 똥이나 오줌이 묻었을 때 바닥재를 교체하고 버리면 되기 때문에 청소가 굉장히 간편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히 있는데요. 분무 시 타월이 금방 젖고 젖은 면이 배변과 만나면 오염이나 세균번식, 피부질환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타월이 마르고 젖고가 반복되면 타월 자체가 약해져 크레가 키친타올을 뜯어먹는 사례도 간혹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표면이 너무 부드러워 발바닥이나 발가락 탈피 보조 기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탈피보드 등 별도 구조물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키친타올 밑으로 들어가 쉬는 행동인데요. 크레를 직관적으로 보고 관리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만 그 위에 분무를 하게 되고 위에 분비물들이 같이 있다면 과습한 환경에 오염된 상황까지 맞닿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크레가 오래 머물게 되면 피부병이나 과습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breeder 분들은 키친타올 위에 과습 방지 매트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건 키친타올이 위험하다 라기보다는 키친타올의 구조적 한계를 보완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키친타올은 여전히 집사뿐만 아니라 크레들에게도 쾌적한 환경을 줄 수 있는 실용성이 최강의 바닥재라고 생각합니다.